한겨울이 되어도 새파랗게 살아있는 석창포를 보러 왔는데요. 지금 인근에서 창포라고 이름 붙은 꽃창포나 단오날 머리를 감는 창포나 또 원예종으로 개량이 되어서 들어온, 외국에서 들어온 노란 꽃창포나 모든 것이 지상부가 이제 얼어서 없어지고 뿌리만 남아있는 상태인데, 이 석창포는 계절을 모르는 듯이 겨울에도 이렇게 파랗게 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얼음이 이렇게 많이 얼어 있는데 한여름같이 파랗게 이렇게 생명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도로의 틈바구니에 뿌리를 박고 이렇게 있는데 아무리 큰 물이 거센 물결이 와도 떠내려가지 않고 힘있게 붙어 있는데요. 이 석창포는 어떻게 어렵게 캐어낸 상태로 뿌리가 드러나서 마당가에 며칠을 돌아다니다가 심어도 죽지 않는 강인한 생명력이 있고요. 한약재의 쓰임새로는 원지와 함께 그 총명탕의 원료로 들어가는 한약재로 쓰이는데, 석창포에 맺힌 이슬로 눈을 씻으면은 한낮에도 별이 보인다 할 정도로 그러한 약성이 뛰어나다고 알려진 그러한 약초입니다. 이 석창포의 다른 쓰임새로는 정원의 조경용으로도 아주 쓰임새가 좋고 집안의 공기 정화 식물로서도 아주 훌륭한 그러한 식물인데요. 잎을 이렇게 꺾어서 코에 대면은 정말 청량한 짙은 풀향이 나기 때문에 방 안에 하나 심어 두셔도 사철 푸르게 아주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. 한약재로서의 쓰임새나 조경용으로나 또 방 안의 공기 정화식물로서나 어떠한 쓰임새로 한 군데도 빠짐이 없는 아주 예쁜 석창포를 알아봤습니다. 석창포였습니다.